비수기 때는 돈 안 받는다는 소문이 있어서 한번 세워봤는데 받네요. 심지어 선불이야. <laughs> 아, 괜히 도박을 해봤다가. 허허이. 11월 27일 어제부터? <laughs> 어디야 저기가? 아. <gasps> 눈인가? 막 눈보라가 막 치는데? 허허허이. 반다리 안녕.
우측에 있는 휴대폰 어사키를 이용해주세요.
응?
우측에 있는 휴대폰 어사키를 이용해주세요.
아, 휴대폰 어사길?
우측에 있는 휴대폰 어사키를 이용해주세요.
여기로 우측에 있는 쾌적한 어사길을 이용해 주세요. 완전 겨울이다, 겨울. 여름에 오면 하루 종일도 있을 수 있겠다, 저기. <laughs> 아, 좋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런 거 보면 시원하다고 느꼈는데 이젠 추워. 응. 여길 따라 계속 올라가. 사자담. 여기도 길이 있어. 청류동이지. 여기. 아! 지나왔는데? 다시 가자. 소원은 빌어야지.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20억.
어사길, 어쨌든 그냥 어사길만 쫓아가면 돼요. 어사길만. 그러면 향적봉. 계속 산책길이야, 산책길. 아이고. 시작하고 아직까지 제대로 된 오르막 같은 오르막이 한 번도 안 나왔어. 아, 덕유산에는 왜 이렇게 전설이 많아? <laughs> 무병장수길? 무병장수, 무병장수. 나도 무병장수. 중간중간에 이런 다리길로 건너가서 저 건너편에 임도로 올라가도 돼요, 되기는. 이쪽이. <laughs> 아, 뭐야? <laughs> 아이, 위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저 임도로 가서 내려오죠. 27년. 아, 진짜 거울 같다. 아, 카메라에 다 안 담기는 게 안타깝네. 드디어 백련사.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그냥 산책로야, 산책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올라가면 요 백련사 이후 구간은 어떤 느낌이냐면 이렇게 완만한 듯 하다가 갑자기 또 이런 가파른 계단이 나왔다가, 이런 계단이 또 길지는 않아요. 좀 가파르긴 한데 내가 예상해보건대 이 계단 끝나면 또 완만한 구간이 나오면서 페이크를 줄 것 같아요. 이거 봐. 얘 또 이럴 줄 알았지. 또 조금 가다 보면 또 계단 나오겠지? 아, 저 위에 쉬라고? 전 괜찮아요. 아직까지는. 아, 그 백련사에서 저기 향적봉까지가 어려운 구간이라는 게 거리가 멀어서 어려운 건가 보네. 경사도는 그렇게 가파르지가 않은데, 물론 중간중간에 가끔씩 요 정도 가파른 구간도 나오긴 하는데 이런 구간이 그렇게 계속 길진 않아요. 짧게 짧게. 아, 요거는 좀 길다. <laughs> 요거는 조금 기네. 많이 기네. 근데 <clears throat> 생각해보면 여기가 그렇게 힘든 게 아닌 게 그동안 계속 완만하다가 갑자기 이래서 그런 거지. 이 정도 경사도에 이 정도 계단은 어느 산을 가도 다 있는 정도니까. 어머? 어머, 어머? 이게 상고대라는 건가? 와, 하얗다. 와, 하얗다. 오.
200m. 여기가 끝나면 정상이겠지? 아, 이거 못 들어가게 해놨네. 아, 저 건너편을 보고 싶은데.
아,
날씨도 춥고 사람도 너무 많고 볼 거 다 봤고 찍을 거 다 찍었고 내려갈랍니다. 여기도 이쁘다. 겨울이다. 올해 초에 2월이었나? 올해 연초 우리 첫 산행으로 관악산 갔을 때 그때 나무가 약간 요런 모습들이었는데 그때랑 비슷하네 느낌이. 요런 느낌. 벌써 한 해가 다 지나가는구나. 이 코스가 저기서 백련산까지 그냥 산책길처럼 쭉 걸어가는 데라서 되게 편하게 생각했었는데 일단 함정이 하나 있어. 첫째로 여기서 여기까지 거의 평지란 말은 올라갈 때나 내려올 때나 시간이 똑같이 걸린다는 거예요. 평지니까. 오히려 내려올 때 더 걸렸으면 더 걸렸죠. 왜냐면은 지쳤으니까. 그래서 <laughs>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네요, 이게. 그리고 국립공원 홈페이지 보면 저기 지금 간 코스가 편도 3시간으로 돼 있는데, 아니 무조건 플러스 1, 4시간. 그래서 가는데 4시간, 오는데 4시간, 8시간 플러스 정상에서 구경하고 사진 찍고 하는 시간 1시간, 9시간 코스입니다. 네, 참고하세요. <laughs> 아, 돌아오는 시간이 이렇게 오래 걸릴지 몰랐다. 돌아올 때.